Y는, 그죠? Y는 x 플러스 3이죠? 그지?
네.
우리가 1차 함수인 꼴로 나타낼 때 요 a를 기울기라고 하고 얘를 y축과 만나는 y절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기울기는 얼마야? 1이고 y절편은 얼마겠어? 3이죠? 그치? X절편은 x축이랑 만나는 거. Y에 0 대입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x 플러스 3은 0, x는 얼마? 마이너스 3. 그죠? Y절편은 3, x절편은 마이너스 3, 기울기는 1. 자, 그림으로 나타내면 x축, y축.
어?
아까 y절편이 3이라고 그랬죠? 여기쯤 3이라고 하고 기울기가
응. 마3이라고 그랬잖아요.
y절편.
어.
기울기가 1이란 얘기는 한 칸 갈 때 한 칸 올라갔다 이 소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점이죠, 요 점. 그제? 요 점을 이렇게 지나는 직선. 근데 뭐 이상하다? 아, 그림을 잘못 그렸다.
네?
어? <laughs> 그림을 잘못 그렸어.
<laughs> 뭔가 좀, 아.
<laughs> 아니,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거기에 신경 썼더니 터무니없는 실수를 했네. Y절편이 3이라고 그랬지?
응.
여기는 마이너스 3인 거고 여기가 3인 거야. <laughs> 여기가 3. 여기서 기울기가 1이니까 여기로 한 칸, 여기로 한 칸. 요 점. 그러니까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x축이랑 만난 얘를 우리는 뭐라 그래? x절편. 그게 마이너스 3이다. 여기는 y축.